묵은둥이가 왜 좋냐면요, 생각을 해보세요. 얘가 지금 묵은둥이면은 일단은 면역력이 강해서 몇 년을 키운 아이들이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추위와 더위에도 강하다고 볼 수 있죠. 그리고 또 묵은둥이 좋은 점은, 또 두 번째 좋은 점은 뭐냐면요, 이렇게 자구를 떼어서 바로 심어도 자구 자체가 또 묵은둥이기 때문에 자구에서도 또 자구가 금방 나온다는 거죠. 근데 묵은둥이 아닌 애들은요, 이렇게 이런 자구 같은 거 떼어서 심어도 얘도 자구를 달기까지는 보통 1년에서 1년 6개월이 걸리거든요. 근데 묵은둥이들은 그런 오랜 세월이 걸리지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묵은둥이들이 비싸고 묵은둥이들이 더 좋은 이유죠. 얘도 보시면은 아이고, 굉장히 묵은둥이거든요. 응? 얘 매두창이에요. 지금 굉장히 커요. 제 손이 큰 소리를 했죠. 자, 손으로 한번 가름해 보세요. 이렇게 손 한 뼘이죠. 한 뼘인데 이렇게 돼요. 이렇게 한 뼘, 이렇게 커요. 묵은둥이들은. 그 묵은둥이들은 또 아까 얘기했듯이 자구도 또 금방 자구를 달 시간이 빠르다는 거죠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농촌을 사랑하는 농장 애농팜입니다. 자, 오늘 판매 영상 올려보겠습니다. 아페트론입니다. 아페트론. 제가 이 아이 한 1년 6개월 키웠습니다. 지금 자구도 많이 나오고 있죠? 아페트론 이거 5,000원 이고요. 이 아이가 자구도 많이 달고요. 다른 비슷한 바위솔도 별로 없고 이 아이는 좀 특이하고 예쁜 편에 들어가죠. 아페트론 바위솔 5,000원입니다. 자, 또 이 아이 CU 바위솔입니다. CU. 덕스턴하고 비슷한데요. 제가 보니까 덕스턴보다 더 색상이 화려하고 예쁘게 드는 것 같습니다. CU 바위솔 이 아이도 한 포트 5,000원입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는 또 묵은둥이 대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요거요. 로시 아로하죠. 그리고 레드 국화라고 하고요. 두 가지 이름이 있습니다. 로시 아로하는 학명이고 레드 국화는 유통명인 것 같습니다. 그 유통명이라는 것은 제가 얘기했죠. 한국에서만 유통되는 이름이고요. 그 학명은 외국에서 통하는 이름이 학명입니다. 근데 유통명은 어디에서 정해지냐면 최초로 바위솔을 수입을 할 때 그 수입 농가에서 이제 로시아로와 뭐 한국 이름이 어려우니까 이렇게 유통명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아이는요, 브론즈입니다. 브론즈. 자구가 한 50개는 되지 않을까요? 제가 너무 가까이 찍으니까 모르시겠죠?
한 50개는 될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도 제가 한 3년 넘게 키운 아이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좋은 점은 뭐냐면, 묵은둥이 좋은 점은 자구가 또 자구를 금방 단다는 거죠. 근데 2, 3,000원짜리 바위솔 이런 거는 자구를 달기까지는 1년 6개월 정도 걸립니다. 자, 이거 브론즈 바위솔 요거는 엄청 큰 화분이고요. 일반 15cm 화분보다 더 커요. 얘는 20cm 화분입니다. 이 아이는 30,000원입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부엉이 바위솔 딱 세 포트 있습니다. 이 아이도 묵은둥이입니다. 제가 너무 말이 빠르죠? <laughs> 자, 부엉이 바위솔 20,000원 드리겠습니다. 딱 세 포트 랜덤 발송합니다. 자, 그리고 요거 레드거미죠. 레드거미. 제가 이렇게 레드거미를요, 이렇게 좀 이렇게, 자, 이렇게 높은 데다가 심었습니다. 이렇게 높은 데다가 심은 이유가요, 이렇게 늘어지면은 늘어지게 키우려고. 그러니까 요거는 분갈이 안 하고 요 상태로 늘어지게 키워도 아주 예쁜 레드거미입니다. 요 상태에서요, 그냥 늘어지게 이렇게 키우셔도 됩니다. 레드거미. 이 아이는 또 딱 두 포트 있고요. 10,000원입니다. 자, 여기 딸기죠. 딸기도 굉장히 수북하고 이것도 오래 키운 아이인데요. 딸기. 이 아이도 20,000원입니다. 지금 여기서 소개하는 바위솔을 모든 것은요, 레드거미만 10,000원이고, 브론즈바 30,000원이고요. 나머지는 다 20,000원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요거 루비포트입니다. 루비포트도 이렇게 오래돼만이 제대로 된 색깔이 나옵니다. 루비포트 뭐 자구가 이게 도대체 몇 개일까요? 네, 5개, 10개, 이 아이도 20개, 뭐 25개 이 정도 되지 않을까요? 자, 루비포트 딱 두 포트 있습니다. 역시 20,000원입니다. 자, 요거 아이핀입니다. 아이핀 20,000원이고요. 자, 용궁로즈 이 아이도 자구가 엄청납니다. 지금 뭐 숨어있는 자구까지 합치면은 한 30개는 되지 않을까? 25개에서 30개 되지 않을까? 자, 이거 코코플래넬입니다. 지난번에도 인기가 아주 좋았죠? 지난번에 30,000원씩 나갔었습니다. 역시 코코플래넬 30,000원입니다. 브론즈하고 비슷하게 코코플래넬 30,000원에 나가겠습니다. 지금 자구가 자구를 또 달고 있고요. 엄청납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아이. 이 아이 누구일까요? 참, 나는 이 아이가요, 허니인데요. 제가 이 아이 사실은 이 허니바위솔 그동안은 제가 이뻐서, 아니 안 이뻐서 판매를 안 했었습니다.
일단 이 허니바위솔, 근데 제가 지금 3, 4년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이 아이의 실체를 알았어요. 이 아이가 처음에 요런 애도 아직 물 안 들은 애 있어요. 뒤에서 햇빛을 못 본 아이거든요. 요랬었어요. 그래서 나는 그냥 그렇더라고요. 썩 이쁘지도 않고 판매할 자신이 별로 없었습니다. 근데 한 3년 넘게 키우니까 한 4년 됐나? 이 아이들이 이렇게 변하더군요. 오래돼야 변하네요. 이 아이는 색상이 제대로. 그래서 이게 허니바위솔 지금 상태가 굉장히 예쁩니다. 이런 애들은 지금 뒤에 있어서 햇빛을 못 본 거예요. 제가 지금 꺼내오는 과정에서도 그렇고. 허니바위솔. 자, 이렇습니다. 허니바위솔. 지금 여기 뒤에 색상이 또 파란한 것도 있죠? 얘도 지금 숨어 있어서 그래요. 얘도 허니바위솔이에요. 그래서 이 허니바위솔이 그전에는 이거보다도 안 이뻤었어요. 이거보다도. 그래서 저는 팔 자신이 없어서 안 팔았었는데 오늘 처음으로 제가 여기 둘, 넷, 여섯, 여덟, 10포트 2만원입니다. 딱 한 포트 2만원씩 10포트만 제가 선별해 왔습니다. 지금 얘는 여러분들 혹시 허니바위솔 키우시는 분들 이거 이렇게 3, 4년 이상 키워야만이 이렇게 제 모습을 하고 성인이 된다는 것을 보여드린 거고요. 또 우리 여자들도 태어났다고 해서 여자라고 해서 다 애기 낳는 건 아니잖아요. 성인이 돼야만이 아이를 낳듯이요. 이 바위솔들도 나이를 먹고 세월이 가야지 또 자구를 새끼를 낳아요. 그리고 또 여자라고 해서 어렸을 때부터 화장하진 않잖아요. 얘가 그런 것 같습니다. 이 허니바위솔이 여자라고 해서 화장하는 것이 아니듯이 성인이 되고 아가씨가 됐을 때 그때부터 화장을 하듯이 이 아이도 3, 4년 되니까 이렇게 빨갱이로 하얗게 빨갛게 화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요것만 판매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농촌을 사랑하는 농장 애농팜이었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시고요. 항시 건강하십시오. 여러분 사랑합니다.